친구 안 되겠네. 뽑아주세요. 그럼 저 오 개월 하고 떠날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안녕하세요. 회계팀 인턴 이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랜드 홍보팀 인턴 홍우림입니다.
회계 기초적인 자료 보조나 사무 보조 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 지금 현재 브랜드 홍보팀에서 뭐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에이아이 면접을 봤는데 영상으로만 심사가 되니까 맥북을 빌려가지고 화면의 빨을 잘 받기 위해서 노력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에이아이랑 대면 면접 중에 어떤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에이아이 면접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도요. 와이파이가 꺼지면 어쩌나 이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면접 볼 때 자기소개서는 삼십 초가 모자라서 중간에 끊겼고 또 다른 질문은 한 사십 초 만에 끝나고 이십 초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웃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카메라 보고 계속 웃고 있어요. <laughs> 계속 미소 유지.
학교마다 다른데 연세대 학교 같은 경우는 전공으로 할 때는 구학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저희는 전공 선택으로만 인정이 돼서 사 개월은 십이, 오 개월은 십오, 육 개월은 십팔 학점이 인정됩니다.
엄청 많이 된다.
네, 하지만 저는 오 개월 하고 떠날 거예요.
그 월급인가요?
네.
네.
그러면 조금 공개해 주시죠.
다른 건 공개 못 하는데 세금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세금 내본 게 편의점에서 뭐 사면 수수료밖에 없었는데.
대리님이랑 요즘에 영월에 가서 우쿨렐레를 배우고 있습니다.
와, 옆방이니까 보여줘.
오시면은 언제든지 <laughs> 개구리와 올챙이를 치고 있긴 한데 아직. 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는 거 있죠.
진짜 맛있어요.
<laughs> 밥
하이랜드 짬뽕. 엄마가 오면 사줄 거예요.
인턴들끼리 혹시 눈이 맞는
있었대요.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본인 얘기 아니에요?
아, 저는 절대 아니고요. 고립된 지역에 모르는 상황에서 되게 힘든 낯선 곳을 적응하고 있으니까 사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여기서는 눈꽃사랑이라고 눈이 녹, 녹듯이 겨울 인턴이 끝나면 헤어진다.
눈꽃사랑.
<laughs>
제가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만 좀 전문적인 촬영은 처음이라서 여기서 많이 경험 쌓고
유튜브 채널 홍보해 주세요.
어, 유튜브 홍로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 일상이 올라가고 제 하이원 라이프와 그리고 제 교정기가 천만 회를, 아, 천 회를 도-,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교정기 보시면 재밌을
인턴 끝나면 그러면 하이원 입사하고.
네, 저는 입사하고 출퇴근할 거예요. 원주에서.
아니, 아까 한국관광공사 가고 싶다면서.
엄마, 엄마 열심히 할게. 아, 근데 관광공사 가고 싶어요. 집이랑 가깝단 말이에요.
얼마나 걸려요?
그 집이랑 한, 한 십 분, 십오 분? 차 타고? 아, 여기 한 시간 반. 근데 엄마가 관광공사 가면 차 사준다고 했거든요. 엄마 사랑해. 열심히 할게.
혹시 원하시는
코나요. 현대 코나 사랑해. 전기차 아니야.
강원도로 놀러 올 일 있으면 하이원 오시면.
아니, 저는 근데 여기가 어릴 적부터 제가 추억이 깃든 곳이거든요. 엄마 아빠랑 많이 오고 또 외숙모 삼촌 첫 데이트 장소도 하고 이래가지고 저희 집에 하이원 멤버십 카드도 있어요. <laughs> 네, 찐이에요, 찐 고객.
하이원.
뽑아주세요. 저희 차장님이 아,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편의점이에요. 그래서 아, 그냥 편의점 가시나 보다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같이 가자는 의미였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못 알아듣는 게 있긴 하지만 대부분 잘 알아듣는 것 같아요. 제가 습득력이 빠르거든요.
저는 그런 걸 느낀 적이 정말 없습니다.
아, <laughs> 친구 안 되겠네.
정말요.
그 성격 같은 거.
정션, 서브 토탈?
저는 여기 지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기업 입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일 것 같아요. 그 정원 씨나 저처럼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그게 마음처럼 잘 되지가 않아요.
맞아요.
제가 한국사를 준비하다 떨어졌거든요.
저도 떨어졌습니다.
네.
몇, 몇 회 떨어지셨죠?
저 오십 회요.
저 사십구 회 떨어졌어요.
아, 사십구 회, 사십구 회. 다 준비하시고 여기 오셔서 다른 걸 준비하세요. 다른 거 여가도 즐기시고 뭐 우쿨렐레 배우시고 바이올린 배우시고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